안녕하십니까, 정원규입니다. 중국에도 대깨문이 있습니다. 중국에도 대깨문, 중국의 대깨문을 분노 청년이라고 부른답니다. 그 나라에서는, 중공에서는 우리나라 같은 그 대깨문을 분노 청년이라고 부르는데, 5살 때부터 이제 그 깃발, 오성홍기라고 그러죠. 중국 깃발이 빨간 바탕에 이렇게 별이 다섯, 노란 별이 5개 그려져 있어서 오성홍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5살 때부터 오성홍기를 이렇게 나눠주면서 이제 애국심을 고취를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중국 사람들이 그 문화대혁명을 겪었습니다. 1965년부터 75년까지 10년 동안 중국에 있는 많은 유물들이 이제 파괴가 되고, 공자 때부터 써내려온 책들 뭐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불태워지고 그랬죠. 문화대혁명. 그런데 이제 이번에는 중국이 그런 문화대혁명을, 참담한 문화대혁명을 겪었는데, 세계문화대혁명, 중국 문화대혁명이 아니라 세계 문화를 바꿔보겠다, 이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주요 무기가 인터넷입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세계 문화를 바꾸겠다, 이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하니까 중국의 불리한 주장만 나오면은 좌표를 찍어서 몰려가서 인터넷 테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걸 하는 사람이 그 중국의 분노 청년, 중국을 욕하니까 분노하는 거예요. 왜 우리 중국을 욕하느냐. 그래서 대졸 남성 대졸이 70%고 또 40%가 소득, 중국의 소득 중위 50% 미만에 있는 가난한 층들, 직업도 없고 머리에 배우긴 배웠고, 그러니까 이제 맹목적 애국 집단이 된 거죠. 요놈들이 지금부터 30년 전서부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중심, 온 세계를 다스리는데 중국이 중심이 돼야 된다. 중국이 중심이 돼서 전 세계를 이끌고 가야 된다고 그러는 집단을 우리가 분노 청년이라고 그럽니다. 대깨문입니다. 중국의 대깨문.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중국 욕하는 세계를 상대로 해서 분노를 표출하는 할 일 없는 도시 청년을 분노 청년, 중국판 대깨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공산당의 국가 건립, 자본주의와 미국, 일본을 증오하는 교육을 받고 자란 세대입니다.
대졸 남성 70%. 배후에는 시진핑이 있습니다. 지금 중국의 국가 주석이죠. 중국 공산당 청년위원회, 공산당의 청년 조직을 거느리는 그 청년위원회와 시진핑이 그 배후에 있습니다. 요놈들이 이제 모택동이 문화대혁명 때 애들서부터 젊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홍위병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홍위병처럼 시진핑이 자기 홍위병으로 쓰는 겁니다. 홍위병으로 쓰기 위해서 세뇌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주의로 무장을 시키고 그런 분노 청년을 애국주의로 세뇌시켜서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를 상대로 자기 지위를 이제 공고히 하기 위해 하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요 분노 청년 중국의 대깨문들이 외국의 대깨문이 아니라 대깨시가 되겠군요. 지난 5년 동안에 외국에 대한 공격을 14회를 했는데 그중 한국이 5회를 얻어맞았습니다. 사드 배치, BTS 방탄소년단의 벤프리트 상 수상할 때 중국에 감사하지 않았다. 한국이 BTS가 벤프리트 상을 수상하는데 벤프리트 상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 아마 중국 사람들이 이제 뭐 잘한다 잘한다 그래서 그 상을 받은 모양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응원을 해서 BTS가 상을 받았는데 왜 중국에 감사하지 않느냐, 뭐 이런 걸 핑계 잡아서 한국을 5회나 공격을 했습니다. 사드 배치 포함해서. 중국인들은 요 중국의 그 대깨 문이 아니라 뭐 대깨공, 대깨 시진핑이 되겠죠. 이걸 한국을 문화도둑놈이라고 여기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문화를 도둑질한다 이렇게 막 한국을 짜도 약소국이기 때문에 이들한테 감히 대들지 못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은 만년속국으로서 미국, 중국, 일본의 노예 생활을 해오고, 중국의 노예였다가 지금은 미국과 일본의 노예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를 엄청 깎아내립니다. 잡탕이다. 과거에는 유교가 중심이었었는데 여기에 이제 유교를 중심으로 형성된 한국 문화에 미국, 일본 문화가 더해졌다. 아주 잡탕 문화다, 한국은. 그리고 고종 황제, 고종 마지막 두 번째 임금이죠. 이조의 마지막 왕이죠. 고종의 비명성황후는 원세개, 28살에 한국의 청나라 군대를 이끌고 와서 한국에 10년 동안 황제처럼 군림했던 원세개의 첩이다, 명성황후가. 또 일본 낭인에게 강간을 당하고 나체로 불살라졌다. 이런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지은 분이 김인희 씨인데, 김인희 교수인데 푸른 역사라는 출판사에서 쓴 책입니다.
중국판 대깨문입니다. 중국판 대깨문으로서 이제 대깨공이로 불러도 되겠네요. 공산당. 공산당이라면 대가리가 깨져도 공산당이다. 중국판 대깨문, 대깨공입니다. 중국의 우리나라를 어떻게든지 자기네 밑으로 속국으로 삼으려고 그러는 야심의 일환으로 중국 정부가 모르는 척하고 방치하고 있는 사이에 한국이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에 대해서 더욱더 경계심을 풀지 마십시오. 일거수일투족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살펴봐야 되겠습니다.